누가 보니 누가 보문시식 보자 어, 예수께서 열국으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사께 오라 이름 하는 자가 있으니 세례장이어 또한 부자라. 어, 예수께서 어떤 어, 어떤 사람인가요? 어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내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수 없어 늘, 어 아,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졸무아가 나무 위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되미더라. 어 지나가시게 되미더라. 어 예스 께서거 그곳에 이르사 어 보시고 어 이르시되 사케오야 속히 내려올라어 내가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겠다 하시니 하시매어 급히 내려와 즐거워 음. 어, 영접 하원을무 사람이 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어, 저가 죄인의 집에 어, 유하여 들어간다 하더라. 어, 들어간다 하더라, 사께오가 죽게 여쭤오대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많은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어, 만일 누구의 것을 빼, 아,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어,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갖겠나이다. 어내 갑절이나 갖겠나이다. 어 예수 어 갑절이나 갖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미로다. 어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어 인자가 온 것을 잃어버린 자를 찾아 어 구원하게 하려 함이로다. 어음 구원하게 하려 함이니라. 어 그들이 어이 말씀을 들을 때어 그들이 말씀을 들을 때, 어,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 이는, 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어, 그들은, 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임한 줄로 생각하 믿어라. 어, 이르시되 어, 이르시되 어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때 그중 열을 불러 어, 그중 열을 불러 어, 음, 은화 은, 은, 열 문화를 주며 말하되 이르되 어 내가 갔다 올 때. 아 내가 돌아올 때까지 어 장사라 한 이것을 장사하라 하니라 어 이것을 장 그것을 장사하라 하니라 어그그그 그 백성이 그를 그 그를 미워하여 어 사자를 그 뒤에 보내어 말하기를 어 은당 당신이 아 우리는 당신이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니다 하더라. 어 그가 왕위를 받아 가지고 어 돌아와서 어 은화를 준 자들이 은화를 준 자들이 아 은하를 주 자들이 어어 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하여 각각 그들 아 그들을 부르니 어그 처제가 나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문하로 어열 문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어중어 어, 잘하였다. 어, 주, 으, 착한 종이요. 어, 착한 종이요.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어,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어열고우를 차지하라 하고 어, 또 둘째가 나와서 이르되 어, 주인이여 어, 당신의 한 문화로 열 어, 다섯 문화를 나연나이다 어, 주인이 이르되 어, 음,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아 너도 이 다섯 고우를 차지하라 하고 어또한 사람이 나와 이르되 어, 당신의 한 문화가 여기 있나이다. 어, 내가 어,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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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당신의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어, 무서워함이라. 어, 장신은 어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어 심지 않은 것을 어 심지 않은 것을, 어, 심지 않은 것을 거둔 아이다 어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어 내가 나는 어거 주지 않은 것을 거두고, 어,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자인 줄 아느냐, 아, 음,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어, 돈을 은행에 맡기고, 어 맡기지 아니하였겠느냐 어 그리하였으면 어와 돌아와서 어음그 이자와 함께 돈을 받았으리라 하고 어 받았으리라 하고 어. 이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어이한 문화를 빼앗아 열 문화 가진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어 그에게 이이 이 비열 문화가 있나이다. 어열 음, 문화가 있나이다. 어 주인이 이르되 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물은 있는 자는 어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어도 빼앗기리라 어 빼앗기리라 음 빼앗기리라 어 빼앗기리라 음 빼앗기리라 아 그리고 어 내가 왕 으, 으, 내가 왕 됨을 원하지 아니하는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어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어 가시더라. 어 앞서서 가시더라. 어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 원이라 불리는 어. 산 쪽에 있는 배바에와배단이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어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어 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어 그리로 들어가며어나 아직 아무도 탈을 보지 않은 낙이 새끼가 메어 있는 것을 모르니 어 그것을 풀어다가 어 끌고 오라 어 만일 누가 어찌. 다여 어 푸느냐 묻거든 어, 어 주께서 쓰시겠다라 하심에 어 그들이 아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어, 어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낙이 새끼를 풀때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 어찌하여 낙이 새끼를 푸느냐 어, 대답하되, 어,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어, 그것을 예수께로 끌어, 끌어다가 자기의 겉옷을, 자기들의 겉옷을 걸치고, 어. 겉옷을 걸치고 예수를 태우니 어, 가실 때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가에 펴더라 어, 이미 감람산의 내리막길에 이르렀을 때 제자의 온무리가 어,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어, 말미암아 기뻐하오 기뻐하며 어, 하나님 아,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찬송할리로다 아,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어, 하늘에는 평화요 어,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어, 네, 영광이로다 아니. 네. 어바리 무리 중에 바리새인들이 어 이르되 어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하하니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어이 사람들이 침 이+ 사람들이, 침묵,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하시더라 아 하시더라 어가까이오사어성성을 어, 보시고 웃으며 이르시되 어 웃으며 이르시되 어 웃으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의 가난 것을 어 알았더라면 어 좋을 뻔 하였거니와 내 눈에서 눈앞에 내 눈앞에서 숨겨졌도다 어내 눈앞에서 숨겨졌도다 어, 날이 이를지라 어내 원수들이 어내 원수들이 어내 원수들이 너를 내 원수들이 어 너를 사면으로 가두고 어또 너와 미그 가운데 있는 자식들을 내 자식들을 땅에 매어치며 어 땅에 메어치며어돌 위에 어 돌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리니 어 이는 그들이 어느 때 보살핌을 받는지 어 알지 못함을 이남이니라 하더라 하시더라. 어, 성전으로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어, 이르시되 어, 내쫓으시며 이르시되 어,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집은 기도하는 아내 집은 아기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학원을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또다어 하시니라. 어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실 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어 그를 어떻게 죽일까 깨야 돼. 백성이, 어, 다그 말씀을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어찌할 바를, 어찌할 방도를 알, 깨닫지, 알, 알지 못하더라. 아멘.